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예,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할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 고난 주간에 우리 첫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주간에 이제 예수님의 그 마지막 행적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고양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서기관들, 서기관들이 에, 어, 예수를 죽이려고 이제 방도를 찾고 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 죽음을 스스로 준비하는 내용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때는 언제냐? 우리 일 절에 보는 것처럼 바로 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고 하는 날입니다. 어, 그때 예수님은 베다니에 계셨습니다. 베다니는 아주 가난한 동네였고 특별히 나병 환자 시몬의 집, 나병 환자가 바로 우리 피부의 문둥병을 이야기하는데 그 어, 문둥병은 그 시대에서 소외되고 무시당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 집에 머물면서 식사하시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식사하실 때에 한 여인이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 위에 향유를 붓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그 여인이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 옥합과 향유의 가치는 얼마나 큰지 삼백 명이 성인 장정이 나가서 일하는 하루 일당의 값을 말하는 거래요.
가난한 그 문둥이 시몬 집에 찾아온 그 여인은 얼마나 부자였겠어요. 가난한 사람이었겠지. 우리 관주에 연결해서 보면은 바로 이 여인이 드린 것은 그 여인의 전 재산이라는 거예요. 전 재산. 어쩌면 결혼할 때 지참금으로 가져갈 것이었을 건데 그것을 깨뜨려서 주님께 바쳤다는 것은 그 여인이 자기가 예수님께 모든 것을 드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 중 하나, 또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거리면서 왜 이 향유를 부어서 허비하느냐. 어? 예수님은 제자들을 말리면서 이 여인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이 여인은 내게 좋은 일을 하였고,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이면 언제든지 이 여인이 하는 행것을, 행하는 것을 말하도록 그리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분인지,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죄인들의 구주입니다. 죄인들의 구주. 자기 몸을, 자기 몸을 던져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주, 구주라는 거예요. 구원자. 세이비어. 우리 일 절 보면은 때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죠. 유월절을 이틀 앞두고 있는 시점이에요. 자, 이 시점에는 가장 바쁜 데가 어디냐면 바로 성전이에요. 유월절을 준비해야 할 성전이 가장 바빠. 왜냐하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제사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유월절은 양을 잡아 그 피로 인방과 설주에 발라 그 집에 임할 재앙이 유월 담장을 넘듯이 넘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출애굽 사건을 생각나게 하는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이십칠 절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바로 유월절의 의미가 바로 이거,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어린 양의 피, 즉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해서 재앙을 만나지 않도록 그의 생명을 지켜주고 구원해 준다는 거예요. 사망이 지나쳐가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유월절의 의미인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수없이 많은 제사를 드렸지만 이 유월절이 그들에게 비밀이었어요. 그렇게 어린 양을 희생시켜서 죽여서 제사를 드렸지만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 유대인들에게 비밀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 역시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그냥 방관해왔던 거죠. 이 비밀도 모른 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잡아들이면, 그를 죽여버리면, 이 눈에 가시 같은 존재를 죽여버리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의 계획과 그리고 마귀의 그 계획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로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영생의 선물을 주는 방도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이 비밀입니까? 비밀이 아닙니까? 우리에겐 비밀이 아니에요. 우리는 너무나 명백하게 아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세례 요한이 선지자보다 가장 큰 자지만 너희가 이제 세례 요한 이후에 나올 성도들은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가 결코 없다. 왜? 우리가 이 복음을 너무나 명백하게 알잖아요. 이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이 유월절을 앞에 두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죽일 방도를 구하는 모습, 모습은 그 자체로는 참으로 잔인하고 흉측하고 정말 안 좋은 모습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 모습은 거룩한 행위였던 거예요. 세속의 역사와 그들의 시각으로 볼 때는 제사장과 서기관들의 그 흉계, 오늘 일 절에서 말하는 대로 그 흉한 계획은 예수를 죽이려는 모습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카메라는, 만약에 카메라가 있다면 하나님 나라의 카메라, 그 카메라는 지금 거룩한 하나님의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은 어린 양을 잡아 죽일 계획을 세우는 거야. 매년 유월절이면 유월절 며칠 전에 바로 양을 잡아서 예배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 준비하던 그들이 이틀 전에 모여서 예수를 죽일 방도를 찾는 거잖아요. 우리 눈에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은 흉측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카메라로 봤을 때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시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계획은 이렇게 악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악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여서 넘어뜨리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그것을 통하여서도 얼마든지 선으로 만들 수가 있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서 우리는 무한 신뢰하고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울고 웃고 할 거 없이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몰라서 비밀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그러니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좋지 않은 일들에 대하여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억울하게 만드는 일들 때문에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정말 어? 억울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억울하게 죽이는 이 흉측한 계획을 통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결국 이루고 말았거든요. 꼭 기억하셔서 예수님은 우리 인생에 구원주로 오셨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도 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따라합시다. 가난한 자들의 친구십니다. 우리 삼 절 보면 예수님은 베다니 가난한 그 동네, 아무도 가까이 하려 하지 아니하는 부정한 나병 환자 시몬의 집, 거기서 함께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큰 호의예요. 아무도 가난한 자들이 몰려 살고 있는, 우리 언터처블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저쪽 그 인도 지역에 보면은 사람들을 만지면 불결해진다, 손도 대지 않는 그런 존재들이 사는 곳이 베다니예요. 그, 그 중에서도 문둥이 시몬은 우리는 유대, 그 유대인들의 그 율법에 의해서도 문둥이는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닿으면 부정해져서 진중 바깥에서 격리되어야 될 존재가 바로 문둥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 가난한 언터처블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 동네에, 그리고 문둥이 시몬 집에 같이 거하는 거예요. 그냥 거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함께 식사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것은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친구로 지냈다는 것. 예수님이 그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왕따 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친구가 되어 주었다. 사회에서 다 격리시키고 너는 부정해, 아 더러워, 같이 있을 수 없어 라고 소리치면서 피하는 그 시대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정말 소외당하고 왕따 당하는 그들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머물며 슈퍼스타인 예수님이 식사를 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위로가 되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욕해요. 죄인들의 친구다. 죄인들의 친구다. 저희는 먹기를 탐하고 창기와 세리와 논다. 이런 별명을 예수님이 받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요, 실제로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줬어요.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어줬단 말이에요. 가난한 자들을 도와줘야죠. 소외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친구가 되어줘야죠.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은 실제로 그들과 함께 동행하고 그들과 있는 곳에 함께 거주하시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살을 부비면서 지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좋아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요한복음 십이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바로 이 옥합 나드를 깨뜨린 사람이 누군지를 얘기하고, 깨뜨렸을 때 욕한 사람이 누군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 제자들 가운데에서 좋아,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불만인 사람도 있었어요. 왜? 예수님은 이제 이 땅을 통일하고 이 식민지로부터 벗어나게 해줘서 우리로 하여금 명예롭게 살게 해줘야 될 뿐이 왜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는지 모르는 거지. 그런데 저 여자가 그 나드 삼백 데나리온 이상 되는 것들을 깨, 깨서 저렇게 허비한 것을 보니까 더 열불이 나는 거예요. 가난한 자 핑계대고 자기 이익에만 관심 가진 자라는 거죠. 수많은 기부, 기부업체들이 티비 전파를 타고 많은 이들에게 모금 활동을 하지만 그러나 상당수의 기관들이 투명하지 않고 가난과 질병이란 컨텐츠를 통하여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요즘에도 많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로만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의 친구가 아니라 함께 손을 잡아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손, 걸어 함께 동행하고 거하면서 그들의 실제적인 친구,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볼래요? 칠 절 시작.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지금 예수님은 이제 장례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내가 가고 나면 가난한 자는 너희가 너희 주변에 항상 있으니까, 소외된 자는 항상 너희 주변에 있으니까 그들에게 이 옥합을 깨뜨려서 나에게 장례를 준비한 것처럼 너희에 있는 가장 좋은 것, 너희가 갖고 있는 모든 것 다 깨뜨려서 가난한 자를 도와주라는 거예요. 왜? 마지막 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에, 심판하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올 텐데 그때 이제 임금으로서 하늘나라의 왕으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시는데 그때 이렇게 한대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천국에 갔어. 천국에 들어서 천국에 들어간 어떤 한 제자가, 의인이 이제 하나님 앞에 섰어. 예수님, 제가 언제 먹인 것을, 예수님을 내가 언제 대접했고, 예수님께 언제 내가 옷을 입혔고, 내가 예수님께 언제 목마를 때 물을 드렸습니까? 그랬더니 네가 네 옆에 작은 소자에게, 소외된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죄인에게 네가 물을 주었고 그에게 옷을 입혔고 그에게 먹을 것을 주었느니라. 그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내가 눈앞에 있을 때, 너희에게 있을 때는 너희들이 나를 섬기고 나를 나에게 경배하고 장례를 준비했지만 이제 내가 이 육신을 벗고 하늘 보좌에 있을 텐데 너희가 이 땅에 있을 때 가난한 자가 바로 나인 줄 알고 소외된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인 줄 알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심판날 마지막 백보좌 심판하시는 그날에 예수님 오셔서 그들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면서 바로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오늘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첫 번째는 우리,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라는 거 기억하셔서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지금도 구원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는 지금 우리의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라는 거, 친구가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거 기억하여서 여러분들도 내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만날 수 있는 그리스도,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쉽게 만날 수 있는 이 그리스도에게 물을 주고 우리 친절을 베풀며 미소를 던져주며 대접하기를 힘쓰는 우리 새바람교회 성도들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